북한인가?
To leave this land in the morrow, but I dare not speculate what will await us at nightfall. The jungle haunts us. May God help us all.
보석.
Hun-Kame and Vukub Kame ring a bell?
The two main death gods of the Maya.
Great.
오! 또 퍼즐. 벌레 소리 나는데?
What on earth is that?
무슨 소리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없네? 에이. 운카메, 부쿠카메. 뭐야 이게? 저 얼굴 있는 데 가서 뭘까요 이건? 또. 운카메, 운카메, 부쿠카메 나오나 이제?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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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구나. 오신다. 헐. 아, 여기가 햇볕이구나. 헐. 헐. 알아서들 다 죽는구만. 근처 오면은. 어우, 너무 많다, 근데. 적당선 타야지, 그냥. 헐.
Come with me if you want to live.
거울은 또 퍼즐일 거예요, 아마 이거. 이거 거울 때문에 이걸 봐야지, 이제. 어, 불을 받아서 이렇게 와서 오면은 어디로 쏘라는 거야, 젠장.
음, 일단 확인해봐야겠다. 여기 있는 걸 다. 일단 얘는 고정 거울이네. 그죠? 고정 거울이고, 이것도 고정이고, 일로 온 빛을 두 개를 받는 건가? 하나를 받는 건가? 이게? 하나를 받는 것 같은데, 얘가? Y자가 뭐가 있나? 이것도 아니고, 음, 뭘까요? 보자, 보자, 보자. 이게 무슨 그림일까, 이게? 빛을 일단, 앞에 있는 애, 대가리 큰 애. 대가리 큰 애에, 저 몸뚱아리에 있는 것 중에서, 이런 거 같이 생긴 거 아닌가? 음, 여기에 뭐가 문양이 있나? 이쪽에? Y자 같은 짝, Y 짝퉁 냄새가 나는 문양이 있는 게 뭐지? 없는데? 음, 또 아니고. 뭐 그렇다고 막 되게 막 미친 듯이 어렵진 않을걸요? 저거는 고정. 빛이 일로 들어오고, 쟤도 고정. 빛이 이쪽으로 좀 들어오고. 두 개의 빛을 모아서 한 군데다만 쏘면 되는 건데, 뭐. Y자, Y자가 뭐지? Y자가 저게? 뭔지를 알면, 저게 뭔지를 알면 쉽게 할 텐데, 이런 건가? 아, 이런 거 중에 하나 아닐까요? 이런 거 중에 하나? 이런 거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음, 음, 거울에 비춰보라고요? 저 거울? 택도 없는데, 저 거울은? 딴 데 거울 또 어딨지? 눈도 아니고. 아, 뭐 이런 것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어? 어, 지금 뭔 소리 난 것 같은데? 천장을 비추라고요? 천장이 어디 있는데? 호잇. 보자, 보자, 보자. 뭘까요? 과연. 천장은 안, 안 올라가요, 근데 이게. 다시 와봐야지, 이걸. 음. 잠깐, 보자, 보자. 할 수 있을 거야, 우리는. 저 Y자 같은 게 <laughs> 저게 뭘까? 이 그림을 이해를 못 하겠는데, 이걸. 음, 보자. 부채꼴 같은 거는 이거 얘기하는 것 같고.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에 여기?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은 이건데, 이건 줄 알았거든요, 저는. 큰 거에, 큰 거, 요, 요, 요 좀 비슷하게 생겼잖아. 요렇게가. 요렇게, 요게 좀 비슷하게 생겨서 이건가 했는데, 이게 아니네. 그죠? 그래서 애매한데?
그러니까 딴 부채꼴 찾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 옆에 저 로고, 음, 에프와이? 에프와이 같이 생긴 거? 저게 뭔지 모르겠어요. 에프와이. 비슷하게 생긴 애가 있나? 에프와이랑? 저 에프와이 같이 보이는 거랑? 오른쪽 동굴을 한번 비춰보자고요? 여기 뭐, 어, 이건가 보다. 에프와이. 어, 저건데 에프와이는? 잠깐만, 에프와이 찾았어. 저거 아니야? 에프와이? 비슷한데? 아닌가? 씨발. 어? 아닌가? 이렇게? 가서 뭐해? 어이, 뭘까, 이게? 진짜 유적 탐사다, 이건. 엄청나다. 생긴 건 비슷한데, 이게. 제일 그나마 비슷한데, 저게. 이 에프와이, 그죠? 그나마 제일 비슷하고, 에프와이 옆에, 뭐 있지도 않고. 이쪽에 에프와이 있나? 이쪽에? 이쪽엔 에프와이 그거 없잖아. 저렇게 생긴 게 또. 여기도 없고. 그죠? 아, 참 골치 아프다. 뭐가 딱 하면 삥 하고 필요한데, 하나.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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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삥.
하, 이게 움직일 수 있는 각이 여기가 최대거든요. 여기서 요만큼. 아래로는 여기까지 내려가고 최대한 돌았을 때 이만큼. 그리고 높이로는 이만큼. 최대한 가면은 더 이상 여기서 못 올라가고 이게 최대치고 이렇게. 정중한 머리 위에 햇빛 비치고 다른 거울 가봐요. 이렇게 하고요. 다른 거울을 근데 건드릴 수가 없어요. 일단 이거 못 건드리죠, 이거? 이것도 못 건드리지? 어, 잠깐만, 씨발, 뭐야? 아, 저거 안 해도 되는 거였어? 씨발. 아, 잠깐만. 아. 어휴, 씨발. 개놈 새끼야.
Trial of balance.
와.
A warrior's soul weighed in gold.
어이, 새끼. 칼빵, 새끼야. 전사의 칼빵이다. 아니, 이럴수가. 전혀 상관이 없었다니. 몰라, 그 사이에 문이 열린 걸 수도 있어. 야, 난 그렇게 생각할래. 그 사이에 문이 열린 거야. 전사의 칼빵. 헛! 어, 잘 보존돼 있는데, 이건 웬일로? 보물! 자, 보자. 여기다가 뭘 갖다 놓는 거지? 해골? 획득. 노키. 오케이. 또 있나? 하나밖에 없네? 들어가기.
미친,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어. 돈 주워야 돼? 돈? 부악. 돈이 어딨지? 어휴, 깜짝이야, 이 쌍놈 새끼야. 말하고 와야지, 형이 지금 돈 찾고 있는데, 이 새끼가 깜짝 놀라. 싸가지 없는 새끼. 돈 찾고 있는데 말이야. 아유, 매너가 없어, 매너가. 어디 또 있나, 돈이. 어, 희한하네. 동전 집기 놓기. 동전이 어디 있나 본데?
The soul was said to rest in the head. We just need to find enough gold to balance it out.
금을 어디서 찾지? 오케이. 에이. 네, 안녕하세요. 금이 어딨나? 금이 어딘, 오, 예. 아, 이거 금이었어? 두 냥 정도면 될래나? 되기는 개뿔. 해골을 반대로 놔보라고요? 그렇게 해볼까? 진짜? 혹시 모르니까? 그건 안 되는데? 해골은 무조건 여긴데? 어떻게 금화가 두 개밖에 없지, 내가? 열심히 적금하면서 살았는데 두 냥밖에 없냐? 어허, 참말로 이거. 큰일일세, 큰일이야. 뭔 놈의 보물이 이렇게 많냐? 금을 어디서 구해야 되나봐. 어, 뭐야?
그래도 한 개 더 있어야 되나 본데? 하... 보물이 보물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수도 있죠. 예. My name is 보물. Where are you from? I'm from 뭐 이러면서, 그죠? 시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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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시신? 시신, 시신, 시신. 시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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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신. 헉! 분명히 뭔가 있을 거야. 분명 못 찾는 뭔가 있을 거라고, 이게 분명히. 그렇게 막 미친 듯이 어려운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분명. 벽에 동전 모양 있는데 동전 안 떨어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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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요? 방금? 여기? 오잉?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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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동전 모양의 벽이 있던 것 같다고요? 아, 진짜? 반짝반짝 하는 걸 봤다고요? 어디서? 나 어떡해. 동전 갑자기 없어지면 나 어떡해. 동전 정말 필요한데 나 어떡해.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아, 치사하다. 그냥 바로바로 좀 내주지 좀. 이 큰 서랍에 한 개 들어있을 줄 누가 알았나?
음, 딩디딩디딩딩딩딩. 분명 있을 거야. 어딘가에. 젠장. 밖에 나가볼까? 밖에 있나? 와, 씨발 깜짝이야. 벌레 새끼들. 팍! 벌레라니. 네. 벌레가 나왔죠연. 이럴 수가, 벌레라니. 이건가 봐. 아까 이거 이용해서는 그냥 이거 같아요. 귀 있죠, 귀. 여기는 귀에 불 붙이면 끝인 것 같아, 그냥. 느낌이 그냥 그거 같아, 여기는. 아까 생각해보면은 잘 모르겠는데 그냥 그게 끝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의 볼일은 그와 동시에 끝난 거죠. 정말 안타깝지만 우리의 볼일은 끝난 거야. 그리고 일로 갔어. 일로 가는 길에 우리는 아무것도 소득을 보지 못한 채 그냥 그냥 가고 말았지. 음. 그래. 그냥 이렇게 왔어. 그냥 이렇게 와서 되도 안 되는 괴물을 한 마리씩 죽이고, 되도 안 되는 동전을 하나씩 줍고, 그리고서 괴물이 있던 자리에서 동전은커녕 이상한 보물만 잔뜩 줍고, 지금은 우리의 존재의 의문을 품은 채 심각한 사색을 하게 돼버렸지. 음. 과연 인간이란 씨발 도대체 왜 없는 거야?
어허, 이게 할 법, 한 번 정도는 이걸 대줄 법도 한데. 저희 그것이 알고 싶다 팀에서는 마탱이가 같거나 존슨이 없는 사람을 제보해 주시면 지금 즉시 달려가서 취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래 주소로 전화를 주시면. 야, 이거 어딨냐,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까 레버 당긴 여자한테 말 안 걸려요. 동전 하나 빼봐요? 이렇게 되는데? 무조건 이렇게밖에 안 움직여요. 무조건. 천장. 천장. 해골은 여기 고정이에요. 보니까. 그리고 여자애는 맛이 갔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동전을 하나, 둘. 아, 십 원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딱 십 원만. 여자 겁탈하라고요? 미친 새끼. 엄마한테 가서 엄마 나 겁탈해도 되냐고 물어보고 오세요. 엄마한테 가서 엄마 지나가는 여자 겁탈해도 돼요? 라고 물어보고 와. 아셨죠? 저한테 얘기하지 마시고 어머니한테. 자야 될 것 같아 친구는. 네. 재워드릴게요. 가, 강퇴해드릴 테니까 가서 엄마한테 물어보고 자세요. 헛소리 하지 말고.
어, 진짜 어디 갔을까? 아, 잠깐만, 씨발, 야! 장, 개, 씨발. 아까 여기 보, 족같네. 보지 않았어요? 아까 여기? 아까 없지 않았어? 아까 있었어? 이상하다. 나 아까 제대로 안 봤나? 이 게임 한 번씩 재미지네. 어?
Seems to be the luxury resort among the underworld.
무슨 고급 휴지라도 되는 모양이야. 이럴 수가. 럴수 럴수 이럴 수가. 아니 이런 미친. 뭐야 뭐야. 이렇게 오면 끝이군. 좋았어. Save point. 네, 녹방이에요, 녹방. 어,